안녕하세요. 11월에 인사드립니다. 생방송 음악캠프 성시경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신애입니다.
네, 오늘 서현 씨의 경쾌한 댄스곡으로 11월 음악캠프의 첫 문을 열었는데요. 오늘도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 만큼 멋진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기대하십시오.
그렇습니다. 오늘 그 스타 메모리에서는요, 좋은 음악은 물론이고 그 스타들의 어렸을 때 사진이 공개된다고 합니다.
네. 네, 옛날 사진이라 정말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.
예.
스타들과의 멋진 추억 나눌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.
예, 그 중에서도 오늘 JTL이 굿바이 무대로 아쉽게 마지막 인사를 드린다고 하네요.
네, 곧 있을 콘서트로 여러분들과 더 가깝게 만나고 싶어하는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자, 이번 주 1위 후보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새로운 1위 후보죠. 음악성으로 승부하는 그룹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 정말 사랑했을까로 올라와 있고요.
네, 여기에 그림처럼 멋있는 세 남자 S가 I Swear로 또다시 1위 후보에 올랐네요. 네.
예, 역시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니까요. 그 따뜻하고 감미로운 발라드가 더욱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정말 따뜻한 발라드 한 곡 들어볼까요?
예, 마음도 노래도 따뜻한 남자 이기찬입니다.
자꾸만.